아빠 이거 주세요. 끝. 힘들고 어려울 때, 혼자 된 것 같을 때, 아니요. 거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끝없는 사랑으로 함께 하세요. 코로나같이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 믿음의 동료들이 같이 있다고 하는 것 참 든든한 일이에요. 그가 살아가는 모습과 내가 살아가는 모습 사이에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발에 있습니다. 또 마음에 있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가장 큰 전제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영을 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최고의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의 크기는 그의 사랑의 크기입니다 라는 말을 하는데, 한번 바꾸어 보면 사람의 크기는 그의 감사의 크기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 중세기인데 십일 세기쯤에 캔터버리 주교였던 안셀름이라는 사람이 라틴어로 Deus semper maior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크시다. 언제나 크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 틀 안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은 사실 진짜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의 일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몸체의 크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일 잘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까지 끝날 것 같은데 한 번 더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우리의 마음보다 훨씬 크시다. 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다 헤아려서 잘못한 것들은 다 기억해놨다 나중에 벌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우리를 책망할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이제 사랑과 감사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복음 중에 복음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셔서 그 아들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안타깝게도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축소해서 진짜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맛도 보지도 않고 그려보지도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는 사람의 사랑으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이요. 그렇기 때문에 무제약적으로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께로부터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설명 안 합니다. 아빠 이거 주세요. 끝. 아빠에게 담대하게 요구할 수 있는 딸, 아들. 그리고 그 아들, 딸을 위하여서 꼭 필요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그에게 주려고 하는 아빠. 이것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기도 응답의 원리에 적용이 됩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아주 잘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 계명 따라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감사를 맛보는 일은 그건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 사랑을 위하여서 때로는 먼저 희생하고 때로는 먼저 용서하고 때로는 먼저 나누는 거 할 수 있잖아요. 오늘 맥추감사절을 지내면서 우리에게 감사 제목들을 다시 한번 잘 정돈하시고 감사에는 이등하지 마십시오. 그 감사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인 것을 분명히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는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